오늘 함께할 주제는 스타 부모의 개념 직업인데요. 화려한 스타들을 만들어낸 평범한 부모님의 직업, 랭킹쇼 하이파이브에서 전해드릴게요. 많고 많은 스타들 가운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손에 꼽히는 대역급 5팀만 간추려보는 랭킹쇼 하이파이브. 오늘의 야심찬 주제는 스타의 부모님, 그중에서도 부모님의 직업인데요.
스타 부모님이라고 해서 꼭 뭐 특별한 직장을 가져야 될 이유도 없고.
아니, 무슨 직업을 가지셨던지 그냥 스타를 그렇게 키워놨다는 거 자체가 대단한 거 아닌가요?
별보다 더 빛나는 별을 키워낸 스타들의 부모님은 뭘 하고 지낼까? 의외로 평범한 스타들의 부모님 개념 직업, 랭킹쇼 하이파이브에서 준비했습니다. 랭킹쇼 하이파이브 5위는 눈물이 아름다운 그녀 수애의 아버지.
안녕하세요. Y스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애입니다.
청순가련에서 피도 눈물도 없는 특수요원까지 수애의 연기 변신에는 끝이 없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눈물 연기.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그녀의 눈물 연기에는 남모를 비밀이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 수선을 하시고 이런 그게
2009년 어느 날 무릎팍 도사 앞에선 아니 앉은 수애.
남들이 쉽게 가질 수 있는 그 통장에 많은 돈을 이렇게 유산으로 물려주는 것보다는 그 얼마나 그 아름다운 일이고 그 얼마나 위대한 일입니까?
모든 걸 털어놓게 한다는 무릎팍 도사 앞에서 폭풍 눈물을 흘렸는데요.
그때까지도 아버지 직업이 공개되기 전이어서 되게 노심초사 그냥 불안해만 하셨던 것 같아요. 창피하지 않거든요.
예.
근데 자꾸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이렇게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
아버님은 그럼 요즘 아직도 그 일을 계속 하십니까? 아니면?
못하세요. 팔이 아파서 못한다고 하세요. 되게 오랜 시간.
예. 이제 얘기, 아버지 얘기 안 할게요. 아버지 하면 그냥 눈물이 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효녀네요, 효녀, 진짜.
가족을 위해 연기한다는 그녀, 아버지의 직업이 창피하지 않다는 수애의 눈물에는 아버지를 향한 감사의 마음이 함께했는데요.
수없이 고민을 하면서 혹시나 누가 되지 않을까 그런 고민도 했었는데요. 그런 소박한 삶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구두를 닦으며 생활을 이어가던 수애의 아버지는 수애가 연예인이 된 이후에도 여전히 이를 손에서 놓지 않을 정도로 검소함이 몸에 배어 있다고 하는데요.
수애 씨 아버지가 하시던 구두방이 맞나요?
네. 열심히 열심히 살았어. 열심히 살고.
연예계의 저충왕으로 국무총리상까지 받은 수애.
검소한 생활은 물론 꾸준한 기부 활동으로도 타의 모범이 되고 있는데요. 사랑받는 수혜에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이런 모습 때문이겠죠?
뭔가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아서요. 좋은 감정 나오는 것 같아요.
랭킹쇼 하이파이브 4위는 성인돌 나르샤 눈물의 고백입니다.
나르샤고요. 많이 긴장되고.
대한민국을 아브라카타브라 열풍으로 물들인 브라운 아이드 걸스 100억가량의 수익을 올리며 대한민국 성인돌로 우뚝 섰는데요. 그런 브아걸의 멤버 나르샤가 충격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제가 이거 처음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아직 그 월세 반지하에서 살거든요.
네.
월세 반지하에서 살거든요.
럭셔리 포스 제대로 뽐내는 나르샤. 알고 보니 금잔디 저리 가라 서민 포스를 내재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나르샤를 대한민국 최고의 성인돌로 키워준 부모님 역시 평범한 직업을 갖고 있었는데요.
내가 내가 어렸을 적 사람들은 말했었네. 얼굴 보면 부잣집 딸, 알고 보면 분식집 딸. 우리 동네에 주름 잡던 슈퍼마켓 딸내미네. 동그랑땡 반찬들이 그렇게도 부러웠네. 내 도시락 단골 손님 매일매일 단무지만.
나르샤는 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평범한 어린 시절을 밝혀 화제를 모았는데요. 브아걸 활동 기간에도 반지하에서 생활했다는 그녀. 이제는 엄마 손 꼭 붙잡고 전셋집으로 이사도 갔고 좀 더 편안히 브아걸 활동 이어갈 수 있겠죠?
얼굴은 내가 세상에서 가장 잘났어요 라는 얼굴로. 네.
세 번째 랭킹쇼 하이파이브 주인공은 연예계 마당발 박경림의 존경하는 아버지입니다.
저는 진짜 꿈 같죠. 너무 꿈 같고 또 어젯밤에 잠이 잘 안 올 정도로.
언제나 활발한 그녀 박경림. 그러나 그녀에게도 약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가족입니다. 방송국 청원경찰로 일하던 그녀의 아버지는 명예퇴직 후 서울 은평구의 한 여중에서 수의 일을 했는데요.
박경림 씨 아버님이 약 저희 학교에서 7, 8년 전에 한 5년 정도 근무하셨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 오실 때나 또 박경림 씨가 좀 유명해진 다음이나 변함없이 그 맡은 일을 충실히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박경림이 톱스타가 된 이후에도 그 성실함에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이거 정말 하기 힘든 거거든요.
직업엔 귀천이 없다는 아버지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산다는 박경림. 박경림은 가장 존경하는 사람으로 아버지를 꼽는데요.
박경림 씨는 늘 그냥 아버지가 이렇게 성실하게 생활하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이야기했었고, 그래서 제가 그 학생부장 때 축제에 이렇게 와서 좀 참여를 해달라 그러면 그 바쁜 와중에도 꼭 시간을 내가지고 아버지가 근무하는 학교에 와서 그렇게 그 아이들하고 같이 즐겁게 호흡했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아주 굉장히 그 지금까지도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털털함과 편안한 모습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박경림. 박경림의 소탈함은 아버지의 모습을 그대로 닮았다고 하는데요. 지금 모습 그대로 앞으로도 많은 사랑 받길 기대할게요.
진심으로 키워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부모님의 그 마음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그런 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랭킹쇼 하이파이브 2위의 주인공은 바로 채시라입니다.
늘 상해 후보에 오른다는 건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고 마음껏 그냥 오늘 이 시간을 즐기고 싶네요.
한편의 초콜릿 CF로 대한민국을 사로잡은 채시라. 그녀는 80년대 후반 하희라, 김혜수 등 당대 내노라 하는 하이틴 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많은 인기를 누렸는데요. 딸이 이렇게나 잘 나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아버지는 의외로 평범하게 동대부고 앞에서 분식점을 운영했다고 하죠. 분식점이 위치한 서울 장안동에서 40년을 거주한 주민을 만나 분식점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87년도, 그 무렵 때 이쪽에서 이제 저희 고등학교 다닐 때 문방구 하셨죠, 여기서. 문방구에서 아버지가 그 채시라 씨처럼 되게 이목구비가 뚜렷하세요. 그래서 이제 가시면은 이렇게 이제 색연필, 뭐, 자, 노트 이런 거 이렇게 저희 사고 그랬죠. 아버지한테. 그래서 이제 아버지는 이제 채시라 씨가 되게 스타였는데도 여기서 이렇게 저희가 이제 중학교, 저희 고등학생 때 저희 문방구점 오면은 이제 뭐 채시라 씨에게 물어보면 얘기도 해주시고 아주 이제 다정다감하시고 친절하신 분이었어요. 근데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 이곳이 바로 과거 채시라의 아버지가 직접 분식점을 운영했던 그곳인데요. 현재는 교복 매장으로 바꿔 분식점의 모습은 볼 수 없었습니다.
없어졌네. 언제 없어졌어요? 아유, 오래됐죠. 채시라 씨 그 고등학교 졸업할 무렵에 없어졌.
어린 시절 데뷔한 채시라에게 아버지는 연예 활동을 해오며 받은 사랑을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보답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10년이 넘도록 사랑의 열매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채시라. 데뷔한 지 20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 안방극장의 스타로서 여전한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 알 것 같죠?
막 눈물 날라 그런다 정말. 너무 너무 이해를 <laughs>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조금은 특별한 직업을 가진 스타들의 부모님을 만나볼까요? 일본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카라. 그 중에서도 남다른 여신 포스를 자랑하는 카라의 리더 박규리의 어머니 역시 남다른 직업을 자랑하는데요. 만화 영화 나디아의 주인공 나디아의 목소리를 연기한 성우 박소현.
내가 찾는 고향이 어디일까? 역시 나하고 똑같은 아프리카일까? 응? 야? 그래, 너한테 물어봐도 모르겠지 뭐.
그녀가 바로 박규리의 어머니인데요. 박규리의 여신 포스, 그녀의 어머니에게서 닮은 것 같죠?
아, 저는 또 매력이 있어요. 언니예요? 아, 죄송합니다.
스타보다 더 스타 같은 어머니, 여기 또 한 명 있습니다. 바로 무한도전 제7의 멤버로 불리며 나라의 부름을 받은 하하의 빈자리를 채워준 하하의 어머니인데요. 책도 쓰고 방송도 하는 하하 어머니는 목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하죠. 어록으로도 화제를 모은 김옥정 여사, 잘 나가는 스타의 잘 나가는 엄마다운 모습입니다.
예, 뭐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니까요. 또 예능감도 좋으시고.
랭킹쇼 하이파이브 대망의 1위는?
와이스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탁구 윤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빵 하나 만들었을 뿐인데 일약 스타덤에 오른 윤시윤. 그의 제빵 실력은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는데요.
잘 만들어요. 저희 어머니 미용사인데 조금만 됐다 하면. 우리 아버지는 이발사거든. <laughs> 진짜요?
제빵왕 김탁구 촬영에 한창이던 윤시윤이 밝힌 사실. 토끼빵을 자유자재로 만드는 윤시윤의 손재주는 바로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았다는 것인데요.
참 많이 부끄럽고요. 네, 쑥스러웠고.
윤시윤이 밝힌 것처럼 그의 어머니는 용인에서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와이스타에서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꽤 오래전부터 용인에서 미용실을 운영했다는 윤시윤의 어머니는 올해 처음으로 자신만의 가게를 차렸다고 하는데요.
아, 잘 모르세요? 그 김탁구 주인공이었던 윤시윤 씨 어머니가 한다고 그러시는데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러나 많은 이들이 윤시윤의 어머니가 미용실을 하고 있음을 모르고 있었는데요. 톱스타 아들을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들의 인기와는 상관없이 윤시윤의 어머니는 자신의 일에 충실하고 있었습니다. Y스타에서 어렵게 찾아낸 윤시윤 어머니의 미용실은 강남의 크고 화려한 대형 미용실이 아닌 아파트 상가 2층에 위치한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모습이었는데요.
알아, 내가 김탁구 엄마 미용사 친구야.
그러면 올라가세요.
미용실에 왔었고 점심 먹으러 거기도 오고.
아, 그럼 여기 옆에요? 태권도 옆에.
윤시윤 씨도 혹시 찾아오고 그러셨어요?
아, 와서 점심 같이 먹고 엄마하고 친구하고 이장원 한다고.
그러셨어요?
2층 복도 끝에 작고 아담한 미용실 내부에는 벽면 가득 윤시윤의 사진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쉽게도 직접 들어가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운영하는 미용실에선 스스로 머리를 감아야 한다는 윤시윤. 그래서인지 어머니가 하는 미용실엔 잘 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우리 시윤 씨, 뭐 어머니 어머님이 헤어 디자이너세요?
미용사세요.
어머, 이게 또?
지금 머리 엄마가 해줬어요?
아니요, 이걸 샵에서 했어요.
엄마 미용실 안 가고?
이 서비스는 정말 서비스업이 성립이 되려면요, 가족한테는 안 되더라고요. 제가 직접 머리 감아야 되고.
예.
청소를 직접 하셔야 되는구나.
네.
그러나 속 깊은 아들 윤시윤은 어머니가 고생하는 것이 싫었는지 처음엔 미용실 개업을 반대했다고 하는데요. 드라마에서도 실제로도 엄마 생각이 극진한 아들 윤시윤. 이런 아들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희 어머니가 참 인기가 많습니다. 예.
스타들이 사랑받는 이유, 부모님의 극진한 사랑과 바른 가르침 속에 자랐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랑받고 제대로 자란 스타들과 함께한 랭킹쇼 하이파이브였습니다.